자, 오늘은 수도배관 때문에 누수를 찾아놨는데 배관 연결을 못 해가지고 이제 불러서 배관 연결하러 갈 거예요. 이제 한번 보자고요. 계세요.
해드린 거 지금 저기를 다 잠궈놨거든요.
네. 아, 뒤쪽에서?
예예, 저기 뭐야, 보일러실에서 여기 물 들어오는 데를.
네. 아, 여기서 그럴 거예요?
예, 그리고 주름관하고 그 위에 거
예, 예.
쇠로 된 게요.
예, 요거. 그러면 여기 테이프 발린 데서 샜다는 거죠?
거기 아마 그 선을 다 잘라내고요.
예.
요 위에 있죠.
예.
이거 좀 올라오면은 여기 여기 이거요.
예. 예, 위쪽에. 예. 아, 거기도 샜다고?
예. 거기서 새서 저쪽 그쪽 뒤쪽에서 새갖고 부엌 쪽으로다가 그냥 샌 거를 부엌 쪽에서 새는 줄 알고 여기도 다 <laughs> 다 깼죠, 여기도.
다 깼어요? 뒤쪽에?
그랬더니 여기서는 안 새더라고요. 다 드러내고 이렇게 다 깼어요.
아, 잘했네.
여기서 물이 새갖고 그랬더니 이게 이제 거기 뒤쪽에서 이쪽으로 싸갖고.
예. 네네네. 예, 여기를 깼는데 뒤쪽을 찾았다는 거죠.
예. 예, 예.
이것도 주름관이네. 아, 주름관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일단은 요걸 이제 조립을 해서 확인을 하고 물 한번 틀어보면 알죠 뭐.
예, 예. 예, 그렇죠.
예, 일단은 그렇게 할게요.
네. 그 저거.
하, 마무리 다 했어요. 이렇게 잘라서, 예, 물 안 새고, 예, 다 됐습니다. 여기서 그냥 마무리 집주인이 알아서 할 거예요.